네, 안녕하세요. 롱숏입니다. 오늘은 차트분석 어제에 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제 어, 여기서 롱타점이 나왔다 라고 얘기를 했었고, 올라가는 거에서 파동이 예쁘게 잘 올라갔고, 어, 근데 피보를 이렇게 봤을 때 지금 이 피보는 딱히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제 기준에서는. 왜냐면 오히려 중요한 구간은 지금 이 주황색 넥라인인 것 같고, 일 차 지지 구간으로 저게 피보나치를 보면 영 점 오인가 그렇거든요. 네, 영 점 오 구간인데, 그래서 딱히 삼팔이삼육 그런 것보다는 일단 고점은 어, 이 파동에 대해서 충분한 기간 조정을 여기서 거쳤기 때문에 섣불리 아직 고점을 예측해서는 안 된다 생각을 하고, 그 다음에 이거 칠팔육 구간까지 이 중요 매물대 저항이라고 생각했던 구간에서 지금 다 뚫고 여전히 버텨주는 모습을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저 매물대를 저항을 받았다기보다는 오히려 소화해주고 있다 라는 느낌이 좀 더 드는 것 같고, 어, 그렇기 때문에 일단 큰 관점에서는 이런 하락이 가능해 보이고, 그 다음은 이 지지구간, 이 일 차 지지구간을 밟고 올라가는 흐름도 가능해 보입니다. 어쨌든 공통적으로는 숏을 보고 있는 상태고, 음, 이 바닥에서 올라온 이후로 충분한 조정으로 힘을 모았기 때문에 만약 고점을 예상 매매로 진입할 사람은 함부로 고점을 예상하지 말고 스탑 로스를 걸고 대응해야 되고, 저배로 숏 물량 모아가는 것이 아니면 하락 이런 오분봉으로 볼게요. 하락 이런 A 파동, A 파동이 만들어지는 것을 보고 명확한 파동을 확인하고 이 구간에서 숏을 베팅하는 그런 전략을 취하는 게 안전한 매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관점은 뭐 아까 얘기했듯이 저점을 깨는 것 또는 이제 눌림이 나올 때가 된 것 같다 라는 생각이고, 어, 만약 상승을 해야 된다면 지지해야 되는 구간은 이게 일 차 지지 구간으로 보고 있고, 현재 그 다음은 이 구간까지 오면은 하락이 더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. 하락이 더 가능성이 높을 것 같고, 어쨌든 매매 계획은 여전히 공동 하, 공통으로 하방이 보이기 때문에 공통 숏자리를 생각하고 있다. 그래서 최소 일 차로 이 구간까지는 하락을 보고 있고, 일단 오늘은 단타 한번 치고 여기서, 여기서, 네, 여기서 단타 이렇게 한번 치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고점 뚫을 때 힘이 좀 약해졌길래 여기서 숏 한번 진입했습니다. 네, 그런 상태고, 이걸 좀 비율 낮춰서 지금 좀 시드도 이십오 퍼센트밖에 진입 안 했거든요. 왜냐면 리스크가 있는 구간이잖아요. 이십오 퍼센트만 진입했고, 이거는 순환매할까 생각 중입니다. 지금 이 포지션, 두 번째 포지션, 이건 단타 목적으로 들어갔었고 애초에 이건 좀 순환매로 이제 희동, 파동의 힘이 좀 빠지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, 어, 만약에 저걸 순환매로 올라가다가 이런 여기서 한번 또 반 덜겠죠. 반 덜고 편단, 반 덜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잡고 반 덜고 평단 올리고 또 올라갔다 떨어지면 여기서 또 반 덜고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할까 하고, 순환매 연습해보는 거예요. 순환매 별로 해본 적이 없어갖고 저는 약간 타점이 좀 타이트하게 잡고 손절 그냥 잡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순환매 할 만한 구, 구간인 것 같아서 순환매 생각하고 있고, 어 그리고 지금은 일단은 이 명확한 A 파동을 기다려라. 이게 적, 이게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좋은 매매 전략이 될 것 같다 라는 생각입니다. 네, 오늘 뭐 차트가 딱히 별게 없어서 지금도 보면은 차트가 밑으로 계속 에이비씨가 나오고 있어요. 보면 아까 제가 단타 친 것도 에이비씨 먹은 거거든요. 작은 에이비씨 일 분봉으로 먹은 거여서 이것도 에이비씨였죠. 다 에이비씨예요. 지금 보면 여기서도 뭐 에이비씨, 에이비씨 보이죠? 여기도 여기도 에이비씨, 에이비씨 작은 봉에서 계속 에이비씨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밑으로 일단 여기서 고점에서, 그리고 또 최근에 차트 보면은 오르락내리락 좀 흔드는 부분이 많이 나오거든요. 고점에서. 그래서 포지션 잡고 그 포지션 너무 매몰되지 말고 적당히 반익 반본 하면서 포지션 조절해야 하는 게 좋고, 그게 아니다, 내가 만약에 공통 숏 구간을 먹을 거다 이러면 저처럼 뭐 순환매 전략을 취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. 어, 그리고 이건 에이다 차트인데 에이다가 에이비씨가 예쁘게 나왔어요. 이 구간이 저번에 제가 영상 찍었는지 모르겠는데 이 구간에서 일 차 저항구간이 예상됐는데 뚫어준 이후에 다시 빠지고 예상했던 저항구간이 다시 비파가 컨펌되면서 에이비씨가 예쁘게 나와줬습니다. 그리고 다시 지금 이 구간 뚫어줬죠. 네, 그리고 다시 또 지지받는 모습, 그리고 이 구간에 지금 거래량이 좀 터지면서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 차 익절가로 이 구간까지 보고 지금 롱을 좀 생각하고 있고, 좀 분봉 쪼개가면서 타점 잡아서 이 구간까지 먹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 공통 숏이어서 비트가, 비트가 만약 여기서 이제 횡보를 좀 해준다면은 안 올랐던 alt가 좀 있거든요. 이 차트 예쁜 것들. 예, 그런 거 롱으로 전략을 취할까 합니다. 일단 비트 나오는 모양 보고 결정을 할 것 같고, 뭐 그런 식으로 잡고 있습니다. 매매 계획은. 예, 그리고 이제 뭐 내일 명절이고 하니까 짧게 차트분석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